오늘은 요한복음 11장 7월 20일 화요일이네. 말씀 읽고 나가자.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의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의 그의 오라버니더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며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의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계시던 곳에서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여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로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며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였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가 깨우리라 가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clears throat> 하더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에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 그러나 그에게 가자 하시니 디두모라라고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니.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는지 이미 사흘이 되었더라. 베다니에서 예루살렘에 가깝기가 한 오리쯤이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버니 일로 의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으러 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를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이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이 말을 하고 돌아가 가만히 그 자매 마리아를 불러 말하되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 하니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께서 나가매 예수는 아직 마을로 들어오지 아니하시고 마르다가 맞은편에 있던 곳에 그대로 계시더라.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어 위로하던 유대인의 그가 급히 일어나 가는 것을 보고 곡하러 무덤에 가는 줄을 생각하고 따라갔더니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웠고 그 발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유대인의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하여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로 흘리시더라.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가 하며 사랑하셨는가 하며 그들 그 중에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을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의 굴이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놓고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되 아버지, 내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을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죽을 베로 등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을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하니라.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들이 믿으냐. 그 중에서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 하신 말씀을 하신 일을 알리라. 이에 대제사장들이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로 로마인들에게 와서 그 땅 우리 땅 민족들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해 대제사장에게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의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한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들의 힘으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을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더라. 이날부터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아멘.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자녀들 축복하셔서 지혜와 사랑과 가득한 생활 속에 살게 도와주고 역사해 준 주님 앞에 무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믿음을 갖고 온전히 나의 입술로 나의 신앙을 고백할 수 있는 참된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학업 중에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만남의 축복을 통해 좋은 선생님, 친구들, 또 사람들을 만나 선한 영향력을 받고 베푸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몸과 마음이 늘 건강하게 해주시고 주어진 모든 환경에 감사하게 하시고 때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럼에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랑하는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삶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기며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악하고 더럽고 추한 것들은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무지경 속으로 묶음 당할지어다. 소멸될지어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